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제 파트너 거래소 잠깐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비트겟, 주맥스 거래소입니다. 둘 중 한 가지만 이용을 해주셔도 진입 포지션 및 의견 공유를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이 메인 혜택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만 말씀을 드리고 나머지는 매 영상 댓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리플 금일 약보합권에 위치해 있는데요. 일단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변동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말씀을 드렸던 단기적인 수렴, 중단기 수렴에 대한 지금 하단부 retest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비트가 어제 하락을 하면서 리플 또한 한 번 더 지지를 만든 모습입니다. 아, 근데 중요하게 바라보셔야 될 건 지지가 나오고 있긴 한데 매수세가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현재 상황 보시면 이 점 육 달러에 대한 저항이 잡히면서 계속적으로 고점이 낮아지는 형태가 나오고 있죠. 그렇다라는 건 고점이 낮아지게 되면 결국에 지지가 나왔던 이 구간에 대한 이탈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현재 그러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해당 구간 이탈이 나오게 되면 보통은 이 수렴에 대한 크기만큼 어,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시면 수렴 크기가 거의 십삼 퍼센트 정도 되죠. 단기적으로 해당 구간 이탈 시에는 십삼 퍼센트 정도, 네, 이 달러 초반대 이 점 이까지 하락을 할 수 있는 하락 기대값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근데 아직 이탈은 나오지 않았죠. 하지만 매수세가 빠지고 있다라는 이 단기적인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도 잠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일봉상에서의 어떤 상승 채널에 대한 이탈은 나오지 않았지만 이 해당 구간, 네, 지지는 나오지만 매수세가 부족한 모습, 그렇다라는 건 리플과 마찬가지로 이 추세에 대한 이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추세에 대한 이탈이 나오게 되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채널에 대한 크기만큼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죠. 비트코인은 네, 팔십 케이까지 어떤 하락 기대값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이탈 시에. 그래서 이 어떤 매도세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부분을 캐치를 해 주시면 되겠고요. 리플과 비트코인 현재 어느 정도 하락 기대값이 비슷한 가격대를 어, 가리키고 있죠. 비슷한 어떤 퍼센트를 가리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부분 좀 참고를 해 주시고요. 그래서 상승 관점을 보려고 하려면 결국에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네, 적어도 구십팔 케이는 넘어줘야 됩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도 이 점 육오 달러를 강하게 돌파하는 그림을 만들어줘야겠죠. 해당 구간 넘지 못하면 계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어, 매도세가 강해지면서 고점 낮추면서 이탈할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현재 그러한 상황에 직면을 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핵심 내용입니다. 일단 비트코인 엠에이씨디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도 골든 크로스 났지만 다시 데드 크로스를 만들려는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리플도 마찬가지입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충분히 이격이 줄어든 상태죠. 골든 크로스 이후에 충분히 이격이 줄어든 상태에서 가져야 될 자리에서 가지 못하고 있다. 즉 이 추세에 대한 지지는 나오지만 가지 못하고 있다는 게 보조지표에서도 드러나고 있다는 겁니다. 보조지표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에는 매수 매도 힘을 쉽게 한눈에 보여주는 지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차트를 먼저 분석을 하고 보조지표를 분석을 했을 때 두 가지가, 어, 두 개가 일치한다면 네, 신뢰도를 높게 가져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에는 가장 확실한 상승 관점은 이 수렴에 대한 상단 부분 돌파가 되겠죠. 돌파가 나오기 전까지는 분명 상승 관점에서 리스크가 존재를 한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분명 채널 하단 이탈 전까지겠지만 리플과 비트가 비슷한 위치에 있다는 것만 보게 되면 그 리플만 봐도 비트의 방향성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리플 같은 경우에는 확실한 상승 관점을 가지기 위해서는 이 채널에, 채널이 아니죠. 수렴에 대한 상단부 돌파가 중요하다. 어, 이 점 칠 달러 구간이네요. 이 점 칠 달러를 돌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렇게 됐을 때는 전체적인 시장의 방향성이 상방으로 틀릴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어, 분명 매수세가 약하다라는 부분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